잠깐만. 하나, 둘, 셋. 여러분 어떠셨어요? 학교 폭력이라는 주제가 극으로 올리기에는 좀 다소 무거울 수도 있고 좀 희화하는 면이 있을 수 있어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엊그제 새전북신문을 보니까 2012년도에서 2014년도까지 도내에서 발생한 학교 폭력이 하루에 2건 이상, 또 피해자 가해자가 하루에 4명 이상씩 발생했었습니다. 우리가 엊그제 봄이었다 지금 깊은 가을이듯이 우리 모습을 동민이에서 볼 수 있었고 일진에서 볼 수 있었고 이진에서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동민이 엄마가 되고 동민이 아빠가 되고 선생님이 되어서 아이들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전북교육포럼은 아이들의 일이라면 따뜻한 시선, 넘치는 열정으로 아이들이 우리 사회에서 큰 일꾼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켜보고 활동해 나갈 것입니다. 도종환 시인께서 했던 시가 살짝 기억이 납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네, 흔들리고 피겠죠. 흔들리고 또 흔들릴 때마다 우리가 어른들이 사랑과 관심으로 가지를 고추 세워서 활짝 아름답고 멋진 꽃으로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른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것으로 제2회 전북 교육포럼 마중물 콘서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악이 나와요.
아싸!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자, 누나. 누나. 고생하셨습니다. 어이, 고생했어. 멋졌어. 아유.
자, 우리 교육포럼 가족 여러분, 우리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그래 좀, 뭐야. 뒤에다 놓고 찍자. 우리 가족분들도, 교육포럼 우리 회원 가족분들도요, 무대에 올라오셔서 같이 전체 사진 한번 찍으시죠. 네. 전체 다 올라오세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우리 포럼 전부 다 가족들이신 것 같아요. 아무도 빠지지 마시고 올라오셔서, 거기 있었어. 오케이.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자, 빨리 올라오셔야 사진 촬영합니다. 빨리 올라오세요. 명건, 빨리 와. 포럼 아닌 사람, 식구 아닌 사람은 오지 마. <laughs> 다 올라오세요. 우리 가족들. 예. 아이고, 왜 거기 오셨어. 자, 어서 오십시오. 빨리 올라오세요. 전부 다. 우리 애기들도 같이 올라오시고 다 올라오셔서 전체.
그냥 엄마랑 같이.
한번 서보세요.
네? 엄마랑. 너 가.
자, 애들은 앞쪽으로 좀 나오시고요. 애들 앞쪽으로.
삼촌한테 가자.
앞쪽으로 좀 나오시고. 자, 자, 애들은 앞으로 오고요. 저기, 한 줄은 좀 앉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줄은 무릎 손하고 앉아, 좀 수그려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우리, 갈게요. 자, 한번 보시고요.